너 혹시 나라를 구했니? 전생에 나라를 구하지 않는 이상 영진이의 강아지로 태어날 순 없어. 출발! 이비, 맘마 먹으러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이비 밥 먹으러 어디로 갈까요? 아? 우리 너무 첫 여행부터 너무 하드했던 것 같아, 그치? 반려견 전용 돔글램핑장. 우와, 입구부터가 으리으리하네. 대박! 우와! 이비 뭐 틀까? 우리만의 공간이니까. <laughs> 이비 좋아? 이비 일로와 일로와. 형아 여기 누워있을 거야. 이비도 일로와. 거기 있을까? 형 밑에 있을 거야, 이비? 아? <laughs> 와, 집 앞에 바로 수영장. 미쳤다. 우와, 너무 이쁘다. 아니, 여기는 경찰서밖에 안 나오네. 샤워 시설도 엄청 이쁘게 돼 있네. 와, 이런 곳을 찾아냈나? 기특해. 아우, 이뻐. 이비야, 여기 봐. 와, 운동장이 이렇게 커도 되는 거야? 정말 강아지들을 위한 곳이구나. 이비야, 날 뛰어. 가자. 가자. 이비야, 골라. 골라. 어떤 차를 타볼까, 우리? 어? 아무래도 이게 빨간색이 낫겠지. 빨간색 스포츠카가? 그치? 우와. <laughs> 형아도 못 타본 이런 빨간색 스포츠카를 또 이렇게 타보니까 어때? 우리 개천에서 용났어. 그치? 이비, 앉아. 우리 사진 한 장 찍을까, 이비? 이렇게 이쁜 데서? 와, 이쁘다. 이비, 베이비, 맘마.
<laughs> 우리 이비 1등 했어요. 우리 이비 1등 했어요. 1등해서 빨간색 스포츠카도 탔어요. 그치. 자, 뛰어놀자. 웃자. <laughs> 이제 안 괴롭힐게, 이비야. 끓는다, 끓어. 그럼 이비에게 오늘 줄 건 배추 데친 거, 그리고 청경채 데친 거, 그리고 새송이버섯 데친 거, 그리고 샤브샤브 고기 데친 거. 우리 이비 오늘 호강하겠네. 남자답게 캠핑을 왔으면 남자답게. 오케이? 앉아. <laughs> 뭐 하는데? 이 청경채 꼭지는 좋지 않을 수도 있어. 그러므로 가위로 쓱싹 쓱싹 잘라서 이비 청경채 하나 데쳐서 줄게. 아, 이렇게 행복한 강아지가 또 있을까? 파이어! 와우. 이비 이쪽 보면 안 돼. 자, 다시 한다. 이불에 지도 그린다. 이런 무섭고 어마무시한 건 형이 하는 거야. 와, 이렇게 멋있는 형이 또 있을까? 오우야, 어우야. 너무 깊은 것 같은데? 됐다. 청경채. 와, 너무 오래 데쳐진 것 같은데? 이비 미안. 자, 일단 이비 청경채 하나, 그리고 배추, 그리고 버섯. 아, 남자답게. 봤어? 아, 너무 행복한 먹방이다. 응, 여기 손. 청경채 이거. 자, 먹어봐. 맛있어? 맛있어? <laughs> 기쁘다. 이비가 너무 맛있게 먹어줘서 기쁘다. 그러면은 이번에 형아가 고기를 먼저 넣어줄게, 이비야. 야채에서도 고기 맛이 나게. 이비 완전 호강했어 오늘. 이비 인생 첫 샤브샤브 시켜서 잘라서 줄게. 안돼, 안돼, 안돼. 아직, 아직. 너무 급해 친구. 저번에 우리 캠핑 마스터님께 뭘 배웠지? 여유를 배웠지. 그렇지. 침착해. 캠핑에서 고기라는 건 한 점과 풍경을 바라보는 그런 여유로 먹는 거야. 자, 이비의 첫 샤브샤브. 이비 선수 up!
잘했어. 먹어볼까? 맛있어? <laughs> 좋은 곳에서 좋은 <laughs> 다 먹었잖아 너. 야, 그만해. 다 먹었다. 와, 한 입 먹고 경치 구경하고 너무 좋다. 그치? <laughs> 그 손 내려. 그 손 내려. 그렇지. 자, 이제 내가 먹을 모든 샤브샤브 투척. 원래 음식은 스피드지. 쉴 틈을 주면 안 돼. 입이 이제 다 먹었으니까, 그치? 바로 수제비까지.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샤브샤브샤브샤. 너무 맛있어. 이건 다 먹었어. 마지막 고기. 아, 이비야, 이거 형아가 제일 먹어보고 싶었던 마시멜로. 지구 세 바퀴를 돌아도 안 빠진다는 마시멜로. 원래 이런 거 칼로리 생각 안 하고 먹는 거 알지? 자. 와, 최고다. 어? 실패. <laughs> 어? 뭐 달고나가 됐는데 입이야? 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불이 지금 너무 세구나. 어? 입이 괜찮아? 괜찮지? 그러면은 살살 살살. 어떡해, 너무 맛있겠다. 뭐야? 엄청 맛있어, 이비야. 대박. 이비야, 평생 이렇게 살자 우리. 알겠지?